네, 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랜만에 새로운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보시는 모델인데, 자, 이 모델은 JPC 밀리터리 전술 통기성 패드라고 하는 에어셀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토이솔져스에서 이번에 런칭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또 협찬을 해주셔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서두부터 말씀을 드리면 협찬을 해줘서가 아니라 정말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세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 비슷한 제품들이 몇 개가 나온 게 있어요. 그 제품을 구매하셔도 좋은데 이왕이면 인증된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제가 받고 나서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테스트 결과적으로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 이왕이면 효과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예전에 이런 제품과 좀 비슷한 제품을 이미 사용하고 있었어요. 바디아머 벤트라고 이 제품과 비슷한 제품이 있어요. 그 예전에 제가 구매해서 플레이트 캐리어에다가 장착을 하고 굉장히 만족도를 높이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좀 오래 사용하다가 플레이트 캐리어를 저희 팀원에게 넘기면서 그것만 빼고 넘기기가 좀 뭐해서 같이 부착된 상태로 넘겼습니다. 그 이후에는 제가 플레이트 캐리어를 구매를 했을 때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아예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제가 따로 구매하진 않았어요. 가격도 어느 정도 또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또 선뜻 이렇게 구매하기가 좀 어렵긴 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정말 이 제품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세요. 이거는 제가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왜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기존에 지금까지 나왔던 제품들과는 확실히 틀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디자인 형태, 이런 디자인 형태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베스트, 그러니까 플레이트 캐리어 안쪽에다 착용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활동을 할 때 공기순환을 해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여기 촘촘하게 볼록볼록 처리 엠보싱 같은 게 공기층이고요. 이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쿠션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고요. 요 사이사이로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안쪽에 착용하고 있었을 때, 거꾸로 착용하죠. 이렇게 착용하고 있었을 때 차가운 공기, 그러니까 외부 공기가 이 아래로 들어가면서 이 안에 있는 뜨거운 공기를 빨리 내뱉어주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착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의 재질은 TPU라는 재질이에요. 저도 TPU라는 재질이 크게 모르고 있었는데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신축성이 굉장히 좋고요. 보온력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충격에도 굉장히 잘 버티고요. 잘 늘어나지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무독성이기 때문에 피부에, 그러니까 우리 사람한테 전혀 나쁘지 않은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재질, TPU라는 재질이 꽤 비싸더라고요. 재질 자체가 약간 이제 고퀄리티 재질인 것 같아요. 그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게 같은 경우는 100g 정도가 약간 안 된다고 해요. 거의 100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게적인 건 당연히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가로 사이즈가 25cm, 그리고 세로 사이즈가 29cm 정도 되니까 착용하는 플레이트 캐리어는 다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플레이트 캐리어의 안쪽에다가 앞, 뒤가 앞쪽과 뒤쪽, 등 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기 때문에 뭐 크기는 다 그냥 프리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이 제품이 현역 부대에서도 사용 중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게 그 방탄, 그러니까 방탄이라기보다는 충격 흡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군인들이 플레이트 캐리어는 실제 방탄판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그 안쪽에다 이걸 착용하고 밀착이 되면 총알이, 그러니까 그 방탄판을 뚫지 않는 총알이 맞았을 때 방탄판이 그냥 뭐 총알을 튕겨내지는 않잖아요. 딱 맞으면 아무래도 반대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움푹 파여요. 움푹 파인 만큼 제 몸에 직접적으로 충격을 입히기 때문에 그 충격이 꽤 적지 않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착용하고 있으면 총알이 와서 방탄판에 맞고 방탄판이 움푹 파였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 쿠션감이 분포를 해준대요. 그러니까 분산을 시켜줘서 최대 50%까지 충격을 완화해준다고 합니다. 그런 기능성도 있기 때문에 현재 군부대에서도 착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외국 부대에서 많이 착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 우리가 착용하는 건 에어소프트 게임 때 착용하는 거라면 전혀 그거는 뭐 상관이 없겠죠. 근데 이 재질 자체가 마이너스 40도에서 이제 그 플러스 75도까지 견딘다고 합니다. 혹한 환경 속에서도 재질의 변형이 없이 다 버틴다고 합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없이 그냥 일반 플레이트 캐리어만 이렇게 몸에 착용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 땀이 엄청 많이 납니다. 근데 이 모델을 착용을 하면 어느 정도, 이게 많이는 아니더라도 단 1, 2도라도 이 체온을 조금 더 낮춰서 계속 활동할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 방식은 그거예요. 흐름을, 뜨거운 공기를 이 안에 머금고 있던 거를 빨리 내보내고 새로운 공기를 계속 유입시킬 수 있는 공기층, 그러니까 공기가 흐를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게 장점인 거고요. 제 생각이지만, 이게 제 테스트한 거 있거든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근데 테스트 결과가 의외로 좋은 결과가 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가 나왔고요. 실제로 이걸 착용해서 뭐 온도 조절이 뭐 1, 2도가 된다 하더라도 체감상 이게 좀 이거 착용했더니 좀 덜 덥다, 그런 느낌은 못 받을 거예요. 보통은 26도 이상에서 우리가 막 뛰고 땀이 나기 시작하면 그냥 덥다고 느끼지 뭐 어느 정도 1, 2도 차이를 갖고 우리가 덜 덥네 뭐 이런 느낌을 받지는 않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는다기보다는 체감상 느낌을 못 받지만 실질적으로 이 제품의 기능은 역할, 그러니까 이 제품의 역할은 충분히 해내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제품을 무조건 구입하라고 한 이유가 다른 것보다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마지막 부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장점이, 이걸 착용하고 있으면 무게 하중을 분산시켜서 조금 더 한 30%까지는 약간 좀 덜 무게가 느끼게끔 해준다고는 하는데, 이거를 플레이트 캐리어 앞쪽에 차기 때문에 그렇게 효과가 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거 말고 이게 시리즈로 어깨 쪽도 있고요. 이건 이제 가슴 쪽하고 등 쪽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허리 쪽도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플레이트 캐리어 차면 아무래도 이 어깨 하중을 다 받는 거잖아요. 모든 무게를. 어깨 쪽에 에어셀을 착용을 하면 이 에어 공기 때문에 분산이 되면서 무게를 조금 절충되는 그런 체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렇게 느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요 방탄판에 붙이는 것만 있고요. 어깨 쪽 에어셀은 판매를 아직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깨도 플레이트 캐리어에다 위에다 이렇게 딱 붙이고 나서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거 판매하면 무조건 살 겁니다. 이 제품이 이 공기층이 있잖아요. 공기층이 있는데 이게 넣었다 뺐다를 할 수가 있어요. 거기서 굉장히 신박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자, 여기 보면 양쪽 끝에 이 안에는 눌러보면 약간의 그 플라스틱 동그란 거가 작은 게 느껴져요. 눌러지는 게. 근데 이걸 이쪽을 누르면, 그러니까 이 화면상에서는 제 입장에서 왼쪽인데 이쪽을 누르게 되면 계속 누르면 펌프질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기층이 굉장히 단단해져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이렇게 누르면 굉장히 탱탱해졌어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근데 이게 공기가 들어가는 입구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뭔가 우리가 펌프를 하면 뭔가 흡입이 돼야 되잖아요. 외부 공기가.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런 게 없는데 굉장히 팽팽해져요. 근데 여기를 다시 반대편에 제 입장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맨 끝에 있는 공기층을 플라스틱을 누르게 되면 픽 소리만 나면서 바람이 쑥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굉장히 탱탱했던 게 말랑말랑해져요. 신기합니다. 이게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요. 두 겹을 붙여놓은 거에 여기 이제 공기층을 통과할 수 있는 이제 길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를 주입하는데 공기가 어느 한 곳에 모아져 있어서 그걸 누를 때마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다 지금 공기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디 구멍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누르면 계속 공기가 차요. 그래서 굉장히 땡땡해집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이거는 착용하는 자의 체형에 맞게끔 너무 압박하는 거 싫다 그러면 어느 정도만 두면 되고, 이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더 눕고 더 빼고 해서 이 공기층을 조절을 해서 착용하면 됩니다. 제 생각이지만 그러니까 탱탱하게 만들면 만들수록 이게 착용했었을 때 압박감이 없으니까 공기층이 더, 그러니까 공기의 길이 더 생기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착용하는 사람마다 뭐 그걸 맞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착용했을 때는 플레이트 캐리어 자체의 허리 라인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거를 해놓고 제 생각엔 이걸 그냥 최대로 탱탱하게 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구매하라고 하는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구성품은 요거 하나 낱개로 판매도 하고요. 두 개 세트로 판매를 합니다. 근데 구입하실 때는 무조건 두 개 세트로 구매하시는 게 나아요. 아, 이런 거 있죠. 배낭을 메고 다닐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배낭 앞에다가 하나만 붙이고 배낭 멜 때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하나만 구매하셔도 되는데 플레이트 캐리어에 장착하실 거면 무조건 두 개 세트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두 개를 하셔야 의미가 있습니다. 나중에 떼서 뭐 배낭 같은 데 그냥 따로 하나 붙이셔도 되고, 어쨌든 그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꼭 두 개 구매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트 구성은 이거 이렇게 두 개가 세트인데 여기 하나에 요 벨크로가 붙일 수 있는 게 5개가 들어가 있어요. 부드러운 부분에 벨크로 쪽이 5개가 들어가 있고요. 요걸 여기다가 다 붙이시고 베스트, 이게 플레이트 캐리어 안쪽에다 붙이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트 캐리어에 이건 아직 제가 세팅을 다 안 시킨 기본형이긴 한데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에어셀 자체에다가 먼저 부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구멍에는 가능한 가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총 5개가 들어가 있는데 제 생각엔 4개만 붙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 하나. 나머지 하나는 굳이 붙이시지 않고 여유분을 갖고 있다가 혹시 나중에 이게 좀 찢어지거나 잘못되면 그때 부착해 주셔도 되고요. 물론 이게 아니더라도 다이소 가면 벨크로 다 판매하니까 그런 걸로 일자로 뭐 이렇게 띄어서 붙여갖고 부착해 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4개만 붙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부착을 했고요. 지금 이 베스트 플레이트 캐리어도 블랙이고 이것도 블랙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기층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큰 장점 하나가 있죠. 테스트 영상 보여드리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걸 사야 되는지에 대한 정말 중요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테스트 영상을 한번 먼저 보시죠. 제가 운동하는 곳이고요. 지금 이 플레이트 캐리어를 착용하고 그다음에 에어셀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만 착용하고 런닝머신을 9km의 속도로 10분간 달린 후에 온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기본적인 제시 현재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상체를 벗고 측정을 했고요. 지금 현재 나오는 밑에 온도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측정 시간은 8월 1일 5시 17분 오후에 시작을 했습니다. 자, 5시 28분, 10분 정도 뛰었고요. 바로 한번 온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운동하기 전보다 1.2 정도 올라갔네요. 땀이 굉장히 많이 났고 지금 플레이트 캐리어 안쪽에도 다 땀이 묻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에어셀을 이 플레이트 캐리어를 장착을 하고 한번 또 똑같이 10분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온도는 어제와 거의 비슷하고요. 제 상체 온도는 33.8도입니다. 자, 테스트일은 8월 2일 오전 5시 57분 정도 됩니다.
자, 지금 6시 22분, 거의 20분가량 제가 지금 뛰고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좀 더 뛰었습니다. 자, 체온은 운동하기 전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33.9 나왔네요. 자, 에어셀 쪽은 땀이 조금 묻어 있고요. 이 안쪽 플레이트 캐리어 쪽에는 땀이 전혀 묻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테스트 영상 잘 보셨나요? 거기서 보면 제가 운동 전과 후에, 그리고 이 에어셀을 부착하기 전과 후에 그 차이의 온도를 보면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에어셀을 착용하기 전에 전후를 비교해 보시면 한 1도 정도 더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에어셀을 착용하고 난 후에는 1도도 안 올라가고 거의 운동하기 전과 후가 거의 비슷하게 갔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공기가 순환하면서 온도를 그렇게 높이지 않는다는 뜻이 되는 것도 있고요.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열화상 화면을 보시면 정말 중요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 눈치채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자, 에어셀을 착용 안 한 상태에서 운동 후에 그 열화상을 보면 제 가슴 쪽에, 제가 웃통을 다 벗고 찍은 거거든요. 가슴 쪽에 빨간색, 그러니까 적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게 있어요. 열이 그쪽에 집중이 됐다는 거죠. 근데 에어셀을 착용하고 운동 후에 찍은 모습은 그 붉은색이 없어요. 없다라는 건 열을 다 분산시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온도 차이가 1도 정도 더 내려가면서도 열이 모이지 않고 분산시켜줬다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는 있는 것 같고요. 이 에어셀의 자기 역할은 충분히 해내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제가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드린다고 한 거를 지금 말씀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이것 때문에 무조건 구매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이유인데, 이 플레이트 캐리어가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것 예전에 쓰던 걸 넘기면서 이제 이걸로 구매한 건데, 이 모델을 구매한 것 중에 하나의 이유가 이 플레이트 캐리어 안쪽에는 이 공기층이 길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예 돼 있어서 이걸 구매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볼록볼록 엠보싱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공기 흐름도예요. 공기를 밑에서 올려서 이 흐름도 길로 다 뜨거운 열을 내보내는 시스템인데, 이거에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오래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고, 그러면서 아쉬웠던 게 하나 있었어요. 자, 이게 일체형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게임을 뛰다 보면 몸에서 땀이 엄청나고 옷도 다 젖죠. 얘가 이 부분이 내 옷에 닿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게임을 다 뛰고 나면 여기 안에도 땀으로 흠뻑 젖습니다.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플레이트 캐리어 세탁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귀찮은 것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어요. 이거 한번 세탁하려면 여기 있는 거 장신구 다 떼고 세탁하고 그다음에 말리고 하는 게 굉장히 귀찮아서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해요? 햇빛 쨍쨍 쬐는 날 일광욕 시키죠. 자연 살균을 시키고 나중에 다 말르면 뭐 패브릭지 한번 딱 뿌려주던가 이렇게 이제 끝내고 계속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뭔가 아직은 그래도 땀이 계속 배어있던 게 말랐다 이렇게 반복되면서 뭔가 찝찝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제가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 에어셀 제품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주잖아요. 땀이 여기에 다 묻고 이 베스트 안에는 땀이 거의 안 묻거나 하나도 안 묻습니다. 그럼 나중에 좀 찝찝함도 덜해지겠죠, 그만큼. 그것 때문에 구매하는 목적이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하세요. 손해 안 봅니다. 이거 사계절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공기순환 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런 제품 하나 꼭 있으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JPC 밀리터리 전술 통기성 패드 에어셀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이 나오면 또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